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전지를 그렇게 계속 하고 하고 해도 계속 갈등 생기는 부분이 많으네요. 어, 이것도 상당히 그 갈등이 생기는 나무인데요. 뭐냐면은, 어, 이 가지가 그렇게, 어, 오래된 가지도 아니고, 어, 대추가 작년에 보니까 그래도 뭐 여우에까지 해서 제법 많이 달렸던 가지예요. 근데 이제 작년에 여기서 이제 신초를 받아서 키우다 보니까 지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채광과 통풍을 저해하는 그런, 음, 나쁜 가지가 돼 있는 거죠. 그렇다고 뭐 얼루, 얼루 뭐 유인할 것도 없고요. 마침 또 여기서 이제 또 올해 신초를 하나 받을 거니까, 여기서 받을 거니까 여기서 보면 오히려 그 거추장스럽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굉장히 아깝죠. 사실상 여기서 다닥다닥 붙은 눈에서, 어, 잎줄기 세 개씩 해서 달리면 여기도 꽤 많이 달리거든요. 그렇지만 그렇게 아깝다고, 어, 그대로 두면은 전체적으로 손해예요. 지금 이 가지에도 세력이 저기 해서 그렇고, 그래서 결국 이건, 어, 아까워도 과감하게 잘라주는 게 좋아요. 잘랐고요. 일단 갈등 하나는 제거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작년부터 이제 요 부분이 제가 테스트한 부분이에요. 뭐냐면은 작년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 어, 신초가 여기 뭐 요 눈마다 여기서도 나왔고 여기서도 나왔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이렇게 나왔을 거. 근데 아, 여기는 안 나왔고 여기는 나왔고 여기도 나왔었는데요. 제가 이제 그 방향이 여기서 나온 게 키울 방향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잡은 거죠. 그전에는 이런 식으로 신초를 여기서 받을 거라면 무조건 여기서만 나오고 이 앞에 건, 어, 신초를 다 제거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한번 키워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각이 이 가지하고 이쪽 가지하고 중간쯤이니까 여기서 자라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간격이 넓고 그래서 좋아서, 어, 괜찮을 거다 이렇게 해서 키웠는데 했는데, 그래서 오, 어, 올해는 가급적 이렇게 어느 부분에서 신초를 받을 부분을 그전 같으면 이렇게 잘랐거든요. 근데 지금 안 잘라고 그냥 내버려 뒀다가 이게 나온 신초 나온 것 중에서 가장 튼튼한 것을, 어, 가장 좋은 방향으로 나오는 것을, 어, 남겨두고 나머지를 제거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바꿨어요. 그래서 저기 근데 그렇다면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지는 작년에도 별로 안 달렸지만 사실상 그 원줄기를 전정하는 상태에서 이 가지는 또 이 부분의 채광만 나쁘게 하니까 잘라줘야죠. 그럼 이거를 남길 거냐 안 남길 거냐. 여기서 뭐 요 정도로 빼면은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어, 전체적으로 신초를 기를 가지가 여기서 하나 받을 거고요. 여기서 삼지창 받을 건데, 어, 이거를 키워서 보고 내년에 자를까. 지금 한참 갈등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는 무조건 자를 거예요. 이건 자를 거예요. 아니면 요걸 잘라내고 여기쯤에서 삼지창을 받을까.
고민하고서 그 결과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결정했습니다. 아, 여기 있던 가지를 잘랐어요. 잘라주고요. 어, 요쪽 가지에서 원줄기 비슷한 이 가지에서 삼지창을 만들려고 해요. 어, 요, 요 눈이나 요 눈에서 나와주면 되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요, 요 눈, 여기서는 확실히 나올지도 몰라요. 안 나올지도 모르니까 보험 삼아서 이 잎줄기에서 요 눈, 여기서도 신초가 나와요. 요거를, 여기를 잘라 볼게요. 여기다. 여기서부터 하여간 뭐 몇 개 중에서 가급적 제일 아래서 나오면 제일 아래 거를 키울 건데요. 뭐 여기서 계속 안 나오고 여기서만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보험으로 뒀어요. 아, 갈등 해소됐습니다. 뭐 그러고 근데 또 이렇게 해놓고 지나면 또 잃어버려요. 이거 하는 동안에 지금은 최선의 어떤 방법인가를 찾아보는 건데, 지금 현재 제 생각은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요. 뭐 전지할수록 할수록 갈수록 계속 갈등 생기는 거 계속 나올 겁니다. 특히 저처럼 이렇게 좀 일조량이 좋지 않은 곳에서의 전지 전정은 확실히 그래요. 아, 참고되신 분이 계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